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 대림제 일 주간 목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지난번 교회 미래 전망에 대한 통계 발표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특히 통계학, 통계학자의 이 말이 마음에 한참 멈춰섰습니다. 통계학자는 어, 성소자가 성소를 갖는 가장 큰 이유로서 부모의 역할이 중요한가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결과를 말해주었는데요. 하나는 부모가 성당 활동을 안 하고 집에서 열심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일 때였습니다. 이런 집에서 성소자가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반면에 부모가 성당에서 활동을 많이 하는 가정은 오히려 성소자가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성당에서 활동하다 보면 신부나 수도자의 안 좋은 부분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불편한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것을 혼자 잘 인내하며 지내는 분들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집에 와서 그 속상함을 이야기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그 속상함을 하소연하고 다닙니다. 그러므로 결국 교회의 부정적인 생각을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심어주게 되는 것이죠. 아마 저도 부모님이 성당에서 활동하시면서 집에 올 때마다 신부님 욕, 수도자 욕, 교회 욕을 했다면 별로 성당에 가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들어간다. 우리가 성당에 오면서 봉사하는 것은 하늘나라를 이 땅에 완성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이곳에 모여 미사할 때는 주님 주님하고 나가서는 서로 불편한 것을 이야기하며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또 다른 이웃들에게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보일 때 그 허물과 부족함은 하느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그리고 하느님을 아는 사람에게는 더욱 충격적으로 다가올 겁니다. 신부님이 정말 그랬어? 수녀님이 정말 그랬어? 학사님이 정말 그랬어? 허, 정말 충격이죠. 혹시 봉사하며 죄를 짓는 느낌이 든다면, 그리고 그 어려움을 불평불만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하는 봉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라는 주님의 뜻을 기억하고 실천하며 이 땅을 주님의 나라로 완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